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제 현장이 아니고 우리 회원님, 철거 회원님 현장 중에 한 군데를 제가 급하게 촬영하러 왔습니다. 여기 어, 회원님이 아주 멋진 기계가 있어가지고 그 기계도 제가 소개도 해드릴 겸 또 저도 구경도 하고 어, 그렇게 왔는데 어, 아, 저도 <laughs> 오랜만에 제가 여기 일당으로 왔습니다. 어, 일당 온 김에 촬영도 하고 또 기계도 소개해드리고 십, 한 팔, 구 년 만에 일당 근로 나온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어, 기계와 같이 있으면서 기계의 성능과 뭐 장점과 단점, 어떤 그 하루 종일 제가 이제 일을 같이 하면서 볼 거니까 어, 기계에 또 혹시 관심이 있고 하신 분은 또 제가 상단에도 연락처가 있거든요. 상단에 연락처로 어, 연락 부탁드리고 보시면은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오늘 제가 외부 작업이라서 어, 선글라스도 끼고 또 밀짚 모자도 쓰고 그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곧 어, 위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계가 이겁니다. 지금 옥상에서 저희가 작업을 할 텐데 저기 보이죠? 저기 옥상에 지금 바닥 제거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계가 어, 거기에 최적화된 기계이기 때문에 그 성능도 보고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오늘 제가 가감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대표님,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일단 소개부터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 엠플러스 철거의 문종호라고 합니다.
아, 예. 지금 오늘 제가 이제 문 대표님 현장에 어, 촬영 겸 또 일당으로 왔는데, <laughs> 아, 일단 뭐 저는 혹독하게 좀 다뤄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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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그 오늘 지금 작업 내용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어떤 작업일까요?
네. 일단 옥상 지금 우레탄 철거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우레탄 철거 작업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바닥재 제거기를 이용해서 위에 우레탄 상도 중도를 먼저 제거해주는 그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네. 음. 아, 그럼 면적은 얼마나 되죠?
면적은 약 그 여기가 이 층, 삼 층 구성되어 있고 약 백오십 평 정도 되는데 선 요청하신 게 삼 층만 우선 선 작업 요청하셔가지고 작업.
네. 어, 예. 네. 아, 그러면 뭐 백 평에서 백오십 평 그 사이 정도 되고.
네네. 네.
그럼 뭐 작업을 상중하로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오늘 작업의 강도는 어느 정도 될까요?
일단 작업, 옥상 작업 자체가 땡볕에서 한 거기 때문에 작업 자체는 무조건 상으로 보셔야 됩니다.
<laughs> 아, 예, 그렇죠. 아, 상으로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 또 날씨도 엄청 좋다, 그죠?
네, 바람이 없습니다, 지금.
예. 오늘 마, 마지막 작업 마치는 그 순간까지 저희도 안전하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예, 오늘 작업 내용이 이거네요. 우레탄이라 하는데 이거를 방수를 목적으로 어, 시공을 해놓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벗겨내는 작업을 할 건데, 이제 뉴엠플러스 문종훈 대표님이 가지고 계신 저 디비이라는 제품이 본인이 직접 개발해 가지고 직접 이제 작업도 하시고 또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판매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성능을 제가 하루 종일 어, 하면서 따라다니면서 어, 일도 하고 어, 일당도 벌고 어, 기계 관련해서 또 촬영도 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자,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자, 저를 혹독하게 다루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어, 지금 우레탄이 몇 밀리라고요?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이 정도 두께를 지금 금방 이렇게 밀고 오신 거네.
네.
야, 대단하네. 경이롭네, 경이로워. 오, 이게 그 뭐냐, 뭐 말리듯이 이렇게 그냥 말려가지고, 어, <laughs> 롤케이크 말리듯이.
롤케이크, 롤케이크.
어, 이 보이시죠? 오, 야, 이런 거 보셨습니까? 오, 아니, 진짜 조용하기도 조용하고, 야, 봐도 봐도 신기하네요. 어, 똘똘똘 말리가지고. <laughs> 그러면 지금, 지금 밀어내고 남은 게 지금 얼마 정도 남은 거죠?
남은 게,
거의 뭐 다 벗겨졌다고 보이긴 하는데, 아, 거의 없네.
그 이제 쌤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말 그대로 한,
예, 예, 예. 어, 일 밀리미터도 안 되겠는데, 일 밀리미터가 뭐야? 뭐, 영 점 오 밀리미터도 안 되겠는데.
네, 영 점 몇 밀리 정도만 이렇게, 예.
남아있네. 와, 이 보이, 보이시죠? 지금 이게 밀고 나서 남은 부분이 지금, 어, 요, 요렇게 영 점 오 밀리미터도 안 될 정도, 영 점 오 밀리미터, 뭐 영 점 삼 이 밀리미터도 안 되겠다. 거의 뭐 종이보다 얇을 정도의 이제 우레탄이 남아있네요. 그래서 이제 남은 작업은, 어, 샌딩으로 처리를 하는데, 예, 이렇게 보이시죠? 아, 정말 대단한 기계네요. 이거를 직접 개발해 가지고 또 이렇게 작업도 다니고 또 그럼 판매도 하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 어, 정말 멋진 기계네요. 이거 맨날 영상으로만 보다가 직접 이렇게 보니까, 아, 끝내줍니다. 이 공구를 작동해 보신 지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어, 연차로는 삼 년 됐습니다.
아, 삼 년.
네.
그러면은 삼 년 전에 처음 시작하실 때 이거를 뭐 어떻게 배우고 하셨을 거 아닙니까?
네네. 그렇죠.
그러면 그 배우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시간이?
어, 금, 뭐, 잡자마자 한 삼 일부터는 제가 혼자 한 것 같아요. 삼 일 잡았다.
아, 삼 일 정도.
예.
어, 그 정도로 작동이 쉽다 이거죠, 그죠?
예, 맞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작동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삼백육십 도 턴이 되네요. 어, 그런 것도 참 좋습니다. 전혀 기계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도 한 삼 일 뒤부터는 자기가 어, 직접 운전도 하고 작동을 했답니다. 아, 좀, 좀 <laughs> 보기만 봐도 경이롭네요.
아이고, 우리 무 대표님한테 내가 좀 혹독하게 다뤄달라 했더니 진짜 이거 혹독하네. 사람이 기계를 따라가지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지금 작업 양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아, 두꺼운 데는 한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오겠네. 팔 밀리미터. 아, 이게, 이게 힘든 거라도 힘들죠. 이게 더위에 노출돼 가지고 옥상에서 계속 작업을 하니까, 와, 이게 더위와 이 전쟁이네. 진짜 힘듭니다. 우. 지금 작업 딱 한 시간 됐거든요. 한 시간 됐는데 물량을 보시면은, 오, 여기 지금 거의 다 뭐 삼분의 일 넘게 한 것 같네요. 한 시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진짜 잘 벗겨진 데는 이렇게 밑에 콘크리트가 보일 정도로. 아, 대표님, 뭐 혹독하게 시키라 한다고 너무 혹독하게 시키는 거 아이가, 인간적으로.
네.
이 기계를 못 따라가겠다, 사람이.
죄송. 아, 그렇습니까?
요거는 내가 볼 때 기계 안에 사람 두 명 붙어야 된다. <laughs> 그래야 맞출 수 있는 거 아이가.
어, 일부러 저희 사장님이 좀 천천히 해주신 건데.
어. 아, 그 좀 속도를 느리게 하긴 하더라만은, 아, 너무 힘든데. 지금 톤백 거의 두 마디 나왔는데. 아, 정말 대단한 기계네요. 정말. 대표님, 이거 아까 전에 올릴 때 보니까 크레인으로 올리던데, 이 무게가 얼마나 됩니까?
네. 육백오십 킬로미터 나갑니다.
아, 총 중량이 육백오십 킬로그램.
네.
오. 지금 이게 엄청 조용하단 말입니다.
네.
막 진짜 거의 뭐 소리가 안 난다 할 정도로 조용한데, 그럼 이거 지금 기계 구동 방식이 배터리인 거죠?
네. 배터리 충전식으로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충전식으로.
네.
어, 그러면은 이제 계속 충전만 하면 배터리가 남아있는 한을 계속 사용하실 수 있겠다, 그죠?
네.
어, 제가 보기에도, 어, 가격이 제법 좀 비쌀 것 같은데, 만약에 이 기계를 가지고 작업을 나가시면은 자립형 서서 하는 기계 그런 거하고, 어, 비교했을 때 단가 차이가 그러면은 비싸지겠다, 그죠?
바닥재 설비. 아, 제가 그렇진 않습니다. 작업 속도가 세 배 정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네. 아, 그 자립형 서서 하는 그거하고 차이가, 아, 그래서 단가 차이는, 어, 더 비싸지지는 않다.
네. 네. 네, 제가 작업량을 그만큼 작업을 해내고, 해내고 이제 물량으로 대부분 공사 견적을 제가 보기 때문에 단가 자체는 비싸지진 않습니다.
음, 음, 음. 오. 아, 대표님은 현- 현업에서 이렇게 작업도 하시면서, 어, 또 기계를 혹시 구입을 원하시면 판매도 하시는 걸로 제가 들었는데, 그럼 에이에스 같은 건 어떻게 하십니까?
네. 네. 에이에스는 제가 신규 장비를 구매를 했을 때 제가 삼 개월 이내에 중대 하자가 발생된다 그러면 제가 새 제품으로 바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지금 현업에 종사하시는 대표님께서 직접 이 기계를 개발하시고 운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완성도에 있어서는 뭐 걱정 안 해도 되겠다, 그죠?
네, 자신 있습니다.
아, 자신이야. <laughs> 작업하시는 어, 직원분한테 제가 살짝 물어봤는데, 배운 거는 뭐 한 삼 일 정도만 배우고 그냥 자기가 자기 작업에 투입되었다 하더라고.
네. 네.
그래서 아, 그 진짜 그 정도만 하면 그 작업에 투입이 되는 건지, 어, 그것도 좀 궁금하네요.
네. 실질적으로 동작법 자체는 오 분 정도면 배우고 구조가 너무 간단합니다.
어, 오 분 정도만.
네.
어.
전자 제어 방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제 구동 동작법 자체가 너무 간단.
음.
초등학생들도 실질적으로 운전은 가능할 정도로 예, 너무 간단하고, 다만 이제 바닥 평활도가 좀 안 좋다 보니까 현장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감을 좀 익히는 데는 한, 한 이, 삼 일 정도 감은 필요하지만 이제 동작 자체는
<laughs> 어, 네네. 음, 네. 음, 시간이 좀 걸리겠다. 아, 어렵지 않다.
삼십 분 이내면 다 배우고 바로 작동이 가능합니다.
음. 아, 근데 진짜 조용하네요. 이게 지금 제, 저희가 기계 작동하면서 대화가 될 정도로, 어, 정말 진짜 기계에 대한 관련된 소음은 정말 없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기계를 운영을 하신 지는 몇 년 되셨죠?
지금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아, 굉장히 오래 됐다, 그죠?
네.
오. 그러면은 뭐 기계 완성도 같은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칠 년 정도 지금 현업에서 계속 사용을 계속 하고 있어서, 어, 예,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저희가 사실 이런 기계를 사면은, 어, 에이에스 같은 게 사실 걱정이잖아요. 초등학생도 할 수 있다 해서 저도 한번 한번 해볼까 싶은데, 아, 좀 긴장은 되는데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 동작법만 좀 가르쳐 주세요.
네. 여기는 이제 브레이크보다 순간 오십 퍼센트 감속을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오케이. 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이샤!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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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네. <laughs> 어, 신기합니다. 어, 어, 속도가 엄청 빠른데. 아, 이러면 죽고.
네, 순간 오십 퍼센트 감속, 완전 오십 퍼센트는 아니고. 네.
어, 좀 깎고 한번 보고. 어, 이거 재밌네. <laughs> 재밌습니다. 네, 이제 오전 일과 마치고, 아이고, 배고파. 아, 힘드네요. 아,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아, 예, 기계가 확실히 대단하네요. 맨날 뭐 느끼는 거지만은 정말 기계의 힘이 대단합니다. 장비가 없으면 이거 언제 끝내겠습니까? 이게 지금 오후 세 시 십 분인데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이게 조금 남아있는 거 여기, 어, 여기 조금 남았거든요. 이거 뭐 하는데 삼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게 잘라가지고, 옆에서 잘라가지고 저기 톤백에 갖다 였는데 <laughs> 저기, 저기한테 바쁩니다. 제가 기계를 따라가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아홉 시부터, 어, 아홉 시 반부터 열, 어, 시 반, 반, 오, 한 네, 한 네 시간 정도 됐네요.
아홉 시 반부터 열 시 반, 열한 시 반, 열 시 반, 열한 시 반, 오전 두 시간, 오후에 아까 네 시간, 실제 작업은 네 시간 정도 작업.
한 네 시간 했네요. 네 시간 동안 지금 보시다시피 저기 지금 안쪽에도 했는데 지금 여기서는 보이지 않습니다만 요렇게 지금 해가지고 다 자, 맞췄습니다. 지금 저 작은 면이 제가 보니까 진짜 놀라울 정도로 거의 뭐 어, 종이 한 장 정도 남고 어떤 데는 여기 지금 보이죠? 이 콘크리트 자국이 보일 정도로 어, 완벽하게 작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작업들은 샌딩 팀에서 또 따로 하실 거고, 어, 혹시라도 이런 난이도가 좀 높은 공사나 어, 아니면은 좀 면적이 넓어 가지고 작업하기가 힘들다, 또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작업이 있으면은 우리 저 뉴 엠플러스 문종호 대표님 요 지금 밑에 전화번호 여기 나갑니다.
네. 네.
예, 그쪽으로 문의하셔도 되고, 혹시 또 어, 지금 오늘 사용한 기계 D, 디비 이름 유래가 뭐죠?
DBE. 아, 그 보시는 분들마다 다 정말 대박이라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앞글자를 따서 디비라고.
<laughs> 어, 어, 어. 대박이, 예, 디비.
네.
디비도 혹시 관심이 가신다, 아, 제가 한번 사볼까 하시는 분 있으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우리 대표님께서 가격을 조금 한 담을 몇 프로라도 조금, 아, 가능합니까?
아, 네네. 가능합니다.
아, 조금 깎아 주신다니까, 어, 많이들 문의하시고, 또 이런 기계로 가지고, 이 기계 하나만 있으면 평생 먹고 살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저도 가지고 싶은 욕심이 나는 정말 공, 저, 장비입니다. 요즘은 장비가 경쟁력이 되다 보니까 장비가 없이는 이런 업계에서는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사실은.
네. 네, 맞.
예, 그래서 자꾸 장비를 더 업그레이드하고 사게 되고 하는데, 어, 이런 장비는 지금 대표님이 칠 년 정도 어, 계속 운용을 해 오셨고, 또 직접 개발하고 계속 또 사용하면서 수정까지 다 하셨기 때문에 어, 그냥 막 지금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잠시 동작만 배우셔가지고 어, 작동하셔도 아무 이용하는데 무리가 없이 싶습니다.
네.
그죠? 하여튼 대표님 덕분에 오늘 좋은 기계를 알게 돼서 저도 영광이었고, 어, 모쪼록 대표님도 승승장구 하셔가지고 돈도 많이 버시고 빛나는 미래 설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이제 제가 문종호 대표님 현장에 하루 <laughs> 보통인부 일당으로 와가지고 제가 일도 하고 또 영상도 담고 했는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는 정말 유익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어, 돈을 떠나서 저는 좋은 장비도 또 알게 되고, 그런 장비를 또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하게 되고, 그래서 뜻깊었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힘드네요. <laughs> 이게, 어, 일이 힘들다기보다도 이게 땡볕에서 야외에서 계속 햇빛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로 작업하다 보니까 그런 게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진짜 좀 더 더워지면은, 어, 열사병도 올 것 같은데, 하여튼 우리 철거인들, 아, 더위가 최고의 적 아닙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